성기욱 우서영, 성기욱 우서영, 성기욱 우서영.
존경하는 창녕 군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경남 도의원 후보 기호 일 번 우서영입니다. 저는 요즘 창녕 구석구석을 다니며 많은 어르신들을 만납니다. 오랜 기간 창녕에서 삶의 터전을 일구고 살아오신 그분들의 이야기를 보고 들으며 많은 것을 느낍니다. 하루하루 더 많이 창녕을 배워갑니다. 만나는 분들마다 고생 많다, 안쓰럽다 하시지만 저는 출마하길 참 잘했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창녕에 대한 애정과 변화를 향한 열정으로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예비후보 선거기간 직접 발로 뛰어다니며 창녕을 더욱 마주해보니 그 애정과 열정, 믿음과 희망이 더욱 커집니다. 제가 지금까지 지치지 않고 달려올 수 있는 에너지의 원천은 창녕이 지니고 있는 무한한 가능성 때문입니다. 창녕은 제 젊음을 바치고 희생해도 좋을 만큼 제 가슴을 뛰게 합니다. 저는 창녕에 태어나 도시에 나가 대학 공부를 하고 일을 하며 많은 것을 보고 배웠습니다. 저는 희망을 품고 도시로 나갔습니다. 청년들이 도시로 나가는 이유는 내가 그곳에 가면 더 잘 살 수 있겠지 하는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이곳 창녕에는 지금 청년들이 희망을 품기 힘이 듭니다. 그래서 창녕을 떠나갑니다. 저는 저와 같은 청년들이 새 희망을 품을 수 있는 창녕을 만들겠습니다.
척박한 도시가 아닌 인정이 넘치는 창녕의 정을, 그리고 진짜 창녕의 매력을 청년들이 느끼고 돌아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만들겠습니다. 창녕 오일장은 제 유년 시절의 추억이 담겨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할아버지들 틈 속에서 바둑 대구 구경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깨우쳤고, 외할머니 따라간 이불 가게에서는 이 집 저 집 소식들을 귀동냥하면서 이웃 간의 따뜻한 정과 공동체로 살아가는 법을 배웠던 소중한 곳입니다. 그런 전통시장 활기차게 만들겠습니다. 제이의 보문단지 전주 한옥마을 창녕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 이곳저곳 다니면서 가장 많이 보고 다니고 느끼는 곳이 어딘 줄 아십니까? 바로 논과 밭입니다. 농촌은 농업의 힘이자 자산입니다. 그런 우리 소중한 농업, 흙 밟으며 보고 배우며 성장시키겠습니다. 농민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농민들의 고민을 듣겠습니다. 어르신들 만나려면 논에 나가고 또 마을회관에도 갑니다. 매일 많은 어르신들 만나면서 손녀딸, 손녀딸 왔다고 인사도 하지만 고민거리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채널이에요?
교통 불편, 생활 불편, 여가문화 개선, 저를 키워주시고 길러주신 할머니, 할아버지 한 분 한 분 창녕을 지켜내신 노고에 귀한 그 두 손 꼭 잡고 보답하겠습니다.
아, 양, 그렇구나. 네, 아유, 고맙습니다.
저 우서영은 이런 창녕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껏 매일매일 정직하고 성실하게 국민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갔던 것처럼 민심을 읽고 진심을 다하며 국민들의 손과 발이 되어 창녕을 새롭게 바꾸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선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창녕의 딸 우서영이 창녕을 넘어 경남의 미래가 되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앞으로의 저의 행보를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지금껏 그래왔던 것처럼 묵묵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당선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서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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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서영!
예, 아름답고 당찬 스물일곱의 청년 우서영.